제가 이번에 35주년인데 일반 병사들이 요새 입대를 하면은 행군을 40km를 한답니다.
네. 네.
그래서 저 이제 나이가 있어서 40km는 못 걷지만은 35km를 릴레이를 하자.
아.
그래서 1km에 얼마씩 금액을 정해놓고 우리 군부대 장병을 위해서 그 돈을 모아서 헌금을 하고 희사를 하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을 하는 35km 행군을 하자.
네.
그걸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제안을 했는데 동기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음. 어, 그쵸.
그래, 의미 있다. 그동안 모여서 매일 술 먹고 뭐 놀고 뭐 그러는 것보다는 그 돈을 아껴서 군부대 장병들을 위해서 우리가 부대에다가 기탁을 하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한번 그 행군에 도전을 해보자. 이 꿈을 갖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말이 그렇지 굉장히 힘들어요. 예, 한 300, 400명이 그거를 다 걷는다는 것도 힘들지만은 이번에 저희가 그걸 6월 달에 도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요새 하루에 20km씩 꼭 걷고 있어요.
매일이요?
매일이요.
네.
연습. 왜냐하면 제가 회장이니까 제가 나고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 꿈이 올 2019년도에는 제 꿈입니다.
네.
이 꿈을 위해서 지금 요새 아주 열심히 아픈 무릎을 갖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